이론 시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항목이 아닌 것은? 재무상태표는 자산, 부채, 자본을 표시하는 보고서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비용은요. 비용은 손익계산서에 표시되죠. 손익계산서는 수익과 비용, 즉 경영성과를 표시하는 보고서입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비용의 인식 기준으로 맞는 것은? 비용이 발생했을 때 그 처리하는 기준으로 맞는 것은? 자, 이런 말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 비용은요, 수익이 발생했을 때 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쓴 것이 비용이므로 그럴 때 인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를 수익 비용 대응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2번입니다. 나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액주의. 이 총액주의는 보고서 중에서 재무상태표 또 손익계산서 그거 작성할 때 사용하는 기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재무상태표 자산과 부채는 총액으로 표시한다. 상기하지 않고 거기에 나오고요. 손익계산서 수익과 비용 총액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분표시 원칙도 보기 3번에 얘도 똑같아요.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표시하고, 다시 유동자산은 당좌 재고자산으로, 비유동자산은 투자, 유형, 무형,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은, 수익은 영업수익과 영업의 수익으로, 비용은 마찬가지로 영업비용과 영업의 비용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동성 배열법은요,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입니다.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유동성이 큰 자산과 부채를 먼저 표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동자산이 비유동자산보다 먼저 표시되고 유동부채가 비유동부채보다 먼저 표시됩니다. 그 기준이 바로 유동성 배열법입니다. 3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자본 감소의 원인이 되는 계정과목인 것은?
자, 이 문제 우리가 자본의 공식에서 배웠던 거 좀 써보면 기초자본에 자, 수익을 더하고 그 다음에 비용을 빼면 기말자본이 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식에 따르면 수익이 발생되면 자본은 증가하는 거고요. 비용이 발생되면 자본에서 빼는 거니까 자본이 감소되겠죠. 그러면 감소의 원인이 되는 거 그랬으니까 비용을 찾으면 되고요. 정답은 4번이네요. 이거 영업비용이죠. 예. 1번부터 3번은 다 수익이네요. 수익, 영업수익, 두 개는 영업의 수익. 정답 4번이 되겠고, 이거 외에도 <clears throat> 자본 그 증가 감소의 원인에 혹시 추가로 돈을 더 내면 추가 출자금, 추가로 내는 출자금 있잖아요. 그거는 자본이 증가되는 거고, 혹시 사업주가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돈을 가져가면 이걸 인출금이라고 그러는데 이는 자본 감소의 원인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서 설명하는 자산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위하여 보유하거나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 및 생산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될 상품이나 원재료 형태로 존재하는 자산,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설명이 다 써져 있네요. 보시니까 이게 무슨 자산이에요 이거? 네, 재고자산이죠. 자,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계정의 증가, 감소, 발생, 소멸을 나타낸 것으로 잘못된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이거 거래 8요소에 나오는 내용이죠. 거래 8요소에 첫 번째 계정 외상매입금은 이제 부채입니다. 부채는 대변에서 증가돼서 차변에서 감소된다 이렇게 했어요. 맞아요. 2번 미수금은 자산이니까 자산은 차변에서 증가돼서 대변에서 감소되죠. 예. 증가는 차변에 적고 감소는 대변에 적잖아요. 정답 2번이네요. 예. 그 다음에 예수금은 부채니까 예, 1번하고 같고, 그 다음에 수수료 수익은 수익이죠. 수익은 대변에서 발생되잖아요. 예. 그 소멸은 예, 차변에서 되는 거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예, 거래 8요소를 외워서 푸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계정의 마감이 옳지 않는 것은, 자, 계정 결산시에 마감하죠. 학습한 거 보면 예, 수익과 비용 계정은 부족한 편에 손익을 써서 마감하고 그 금액을 손익계정으로 대체합니다. 그런데 자산, 부채, 자본 이 계정은 부족한 변에 <clears throat> 그 잔액을 쓸 때 차기이율이라고 쓰죠. 그래서 내년으로 넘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임대료 수익은 이제 수익이잖아요. 이자 수익도 수익이고 보험료는 비용이니까 이거 지금 세 개 마감할 때는 손익을 써야 되겠죠. 예, 부족한 변에. 예. 미수금은 자산이니까 그 부족한 변에 예, 손익이라고 안 쓰고 뭐라고 써야 돼요? 차기이율이라고 써야 되는 거죠. 예, 정답은 이제 4번이네요. 예, 1, 2, 3, 4가 되겠죠. 예, 4번. 예. 자, 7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개인기업인 청석상점의 총계정원장 정기 후 작성한 잔액시산표이다. 자, 시산표는 분개장이나 전표에 있는 내용을 해당되는 총계정원장에 옮겨 적을 때 그 옮겨 적으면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점검하기 위해서 만드는 표라고 그랬습니다. 오류를 올바르게 수정한 후 차변의 합계 금액은 얼마인가 그랬네요. 이렇게 잘못 적었다는 말이죠. 예. 그 잔액 시산표는 종류가 예, 합계 시산표, 잔액 시산표, 합계 잔액 시산표 세 가지가 있는데, 잔액 시산표는 그 작성할 때 그 잔액만 쓰는 거죠. 해당되는 계정에. 그래서 그 잔액은 자산의 잔액은 자산 차변에서 자산 대변을 빼서 차변에 쓰고, 왜냐하면 잔액이 남았다면 자산은 남았다면 들어온 게 더 많아야 되니까 예. 차변의 그 금액이 될 것이니까요. 차변에 쓰는 거고, 부채 잔액은 대변, 자본의 잔액도 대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수익은 그 잔액 발생되면 대변이니까 대변, 비용은 차변에 쓰는 거니까 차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잔액, 잔액짜리. 그러면 첫 번째 그 현금, 받을어음, 선급금, 상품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건 뭐예요? 다 자산이네. 얘네들 이 자산 해당되는 계정의 장부에다가 옮겨 적을 때 차변에서 대변 뺀 그 잔액을 잔액시산표 차변에다 써야 돼요. 이렇게 다 차변에 썼는데 상품을 잘못 썼네요. 이거 15만원 대변에 써서 이쪽으로 옮겨줘야 돼요. 이렇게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외상매입금과 미지급금은 부채죠. 부채 잔액은 대변이다. 그러니까 그대로 내버려 두고, 그 다음에 자본금은 자본이고 자본의 잔액은 대변이잖아요. 차변에 있네. 대변으로 옮겨줘요. 그 다음에 상품 매출이익, 이자 수익은 이제 수익이죠. 수익의 잔액은 대변인데 이자 수익이 지금 차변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옮겨주시고, 보험료하고 여비교통비는 비용인데 그 잔액이 차변인데 맞죠? 그래서 해당되는 옮긴 내용을 차변, 대변 다 더해보시면 금액이 같아야 돼요. 지금 잘못 써서 금액이 다르잖아요. 계산하시면 이거 각각 얼마 나와요? 78만원씩 나와요. 정답은 78만원. 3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회계상 현금 계정으로 처리할 수 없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보기 1번 당점 발행 당좌수표. 1번이 정답이네요. 예. 당점이 당좌수표를 발행하면 해당되는 통장에서 빠져나가니까 당좌예금으로 처리하죠. 이거 현금으로 처리하는 거는 다른 회사 당좌수표잖아요. 즉 타인, 타점, 뭐 타사 물건을 팔고 다른 회사가 발행한 당좌수표 받았다 그러면 이거 들고 은행에 가면 현금으로 바꿔주니까 현금이다 라고 그랬어요. 현금으로 처리함. 그래서 이거 알고 있는지 이제 낸 겁니다. 예. 자기합수표 현금으로 처리한 거 맞고요. 배당금 지급 통지표 현금으로 처리하죠. 이거 들고 은행에 가면 현금으로 바꿔주니까. 예전에 배당을 해줄 때 예, 통장으로 입금 안 하고 이렇게 통지표를 줬거든요. 예. 우편환 증서는 우체국에 가면 현금으로 바꿔주잖아요. 그래서 현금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9번 보겠습니다. 한국상사의 상품 매출과 관련된 내용이다. 당월에 회수한 외상매출금은 얼마인가? 외상매출금 올초 잔액. 저번 달에 회수 못해서 넘어온 거죠. 당월의 외상매출액, 이번 달에 외상으로 판 거, 이게 받아야 될 돈. 외상매출액 중 환입액. 외상으로 팔았는데 반품돼서 들어온 거죠. 그 반품돼서 들어온 거는 돈을 받는 게 아니죠. 그래서 빼야 돼요. 받아야 될 돈에서. 외상매출금 올말 잔액. 이거는 회수하고 남은 못 받은 돈 12만원 이런 거예요. 그럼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올초 잔액 이거 예 에다가 당월 외상으로 판 거 더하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예, 반품돼서 들어온 거는 받을 수 없으니까 예, 물건이 다시 들어왔으니까 이거 빼고요. 그 다음에 회수한 금액 빼면 남아있는 거 되는 건데 지금 남아있는 걸 써줬으니까 이걸 빼면은 예, 회수한 게 되겠죠. 예, 회수한 게 얼마인지 그 금액이 구해지겠죠. 예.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예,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0번입니다. 당기말 결산 후 당기순이익은 5,000원이나 다음과 같은 사항이 누락되었음이 발견되었다. 수정 후 당기순이익은 얼마인가? 누락이라는 말은 이제 빼먹었다는 거죠. 다음에 세 개를 회계 처리 못했다 이런 거예요. 첫 번째 보험료 미지급분은 보험이 발생했는데 지급을 안 했다는 말이네요. 이거. 그러면 우리가 이거 회계 처리하면 차변의 보험료, 대변의 미지급 비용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험료 처리하면 이제 비용 처리되니까 당기순이익에서 빼지겠죠. 임대료 선수분은 내년치 임대료를 미리 받은 거예요. 그 임대료 내년 거 미리 받으면 올해 게 아니니까 임대료에서 빼야 되잖아요. 임대료는 수익이니까 수익에서 빼는 거죠. 그리고 맞은편 계정에 이거 내년 거 미리 받았다 선수 수익 쓰는 거고. 이자 비용 선급분은 이자 비용 처리한 것 중에 내년 거 처리한 게 있다라고 그랬어요. 내년 거는 내년에 처리해야 되죠. 따라서 그 비용에서 빼야 돼요. 비용에서 빠지면 당기순이익이 증가되는 거잖아요. 내년 거 미리 주는 걸 선급 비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런 걸 외워놓으면 좋아요. 빨리 계산합니다. 이외에도 하나 더 빠진 게 있는데 미수수익이라는 거 있죠. 미수수익은 더하는 거죠. 수익의 발생, 비용의 이연에서 이거 좀 암기하시라고 그랬어요. 예. 여기에 따라서 계산하면 이제 5,000원 넣고 그 다음 이거 빼고 이렇게 빼는 거죠. 그 다음 이거 빼고 이거 더하고 그러면 수정한 후 당기순이익이 계산됩니다. 정답은 5,000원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매출액, 그 다음에 뭐 기초상품, 기말상품, 단기상품 매입 이렇게 나오고 판관비, 영업의 비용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어요? 이거 두 개 더해서 이거 하나 빼는 거죠. 기초에서 단기에 사온 거 더하고 기말에 팔고 남은 거 빼면 이거 매출원가네. 매출액 써주고 매출원가 써주고 판관비 써주고 영업의 비용 써줬어요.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 공식 한번 써볼까요? 전체 매출액에서 뭘 뺀다? 매출원가를 뺀다. 여기까지 빼면 뭐라고 그래요? 매출총익. 그 다음에 여기서 판관비를 빼죠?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이거 뭐라고 그래요? 영업이익. 여기에다가 영업의 수익을 더하고 그 다음에 영업의 비용을 빼죠. 이게 빼면 뭐예요? 예, 개인 사업자면 소득세, 법인 사업자면 법인세. 그 비용 빼기 전에 순이익이라고 그러고, 여기는 이제 소득세, 법인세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소득세하고 법인세를 빼죠. 그 비용을 빼면 이게 바로 당기순이익입니다. 따라서 계산 한번 해보면 이제 800만원에서 이거 계산해봐요. 150에 400을 더하고 팔고 남은 게 250이니까 300만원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 판관비 200을 빼고 이거 빼고 이것도 판관비 빼고 영업의 비용 빼는 거죠. 예. 그러면 정답은 230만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순매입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요. 순매입액은 어떻게 계산해요? 이거 전체 총 매입액에서 매입 시에 발생되는 운임 같은 재비용을 더하죠. 예. 이거 재고자산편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매입하고 나서 반품한 거 빼버리고, 그 다음에 물건의 불량 같은 하자로 발생해서 깎은 거 빼고, 그 다음에 대금을 빨리 갚아서 할인받은 거 빼라 그랬죠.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순매입액이 됩니다. 그러면 총 매입액 32만원에서 재비용은 없고 매입 환출 빼고 매입 에누리 빼고 그 다음에 매입 할인이어야 되는데 매출 할인이니까 문제하고 관계없어요. 이거는요. 이거는 매출액에서 빼는 거잖아요. 계산기 쓰시면 24만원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공문에 나타난 거래를 회계 처리할 때 차변 계정과목과 금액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공문 내용은 회사 별관 신축을 한다고 돼 있네요. 토지 사온 거 있고 컴퓨터 TV 사온 거 있어요. 토지 살 때 재비용이 발생했고 컴퓨터 TV 살 때도 재비용이 발생했네요. 이거 토지는 토지로 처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컴퓨터 TV 이거는 비품으로 처리하죠. 다 유형자산이네요. 유형자산 취득할 때 재비용은 취득 시에 발생되는 그 비용은 취득 시에 직접적으로 발생되는 비용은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재고자산이래요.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놔둬야 돼요. 빼시면 안 되고, 예, 이렇게. 1번. 14번. 다음 중 일상적인 거래와 회계상의 거래가 동시에 발생하는 것은? 자, 1번 매출채권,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을 말합니다. 그거 대손으로 인해서, 즉 거래처 파산으로 인해서 받을 수 없게 됐다. 이거예요. 그 대손상각비 비용 처리하고자 할 때 이거는 회계에서만 거래라고 그러죠. 일상생활에서는 돈 못 받으면 이거 거래라고 안 하잖아요.
그 다음 2번 유형자산의 감가상각비, 이것도 회계상의 거래죠. 유형자산은 오랫동안 사용하기 때문에 결산할 때마다 해당되는 기간에 쓴 만큼을 비용 처리하라고 돼 있어요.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노후화되고 뭐 그러면서 떨어지잖아요. 종업원에 채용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거는 일상생활의 거래지 회계상의 거래라고 안 하죠. 예. 뭐 이런 거 좀 외워놓으라고 그랬어요. 회계상의 거래가 아닌 것들 채용하고, 그 다음에 뭐 주문받고, 뭐 해주기로 약속하고, 그 다음에 뭐 담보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뭐 고지서를 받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회계상의 거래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그걸 이제 거래라고 하잖아요. 회계상의 거래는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에 변화가 생겼을 때예요. 이거는 이제 변화가 안 생기잖아요. 종업원을 채용하고 급여를 줘야지 그때 비용이 발생되니까 그때 회계 처리하는 거죠. 예. 자, 정답은 그러면 4번이겠네요. 상품을 팔고 그 다음에 외상대금 받을 게 또는 어음 대금 받을 게 발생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상생활의 거래이고 회계상의 거래가 됩니다. 자, 마지막 15번을 보겠습니다. 재무상태표상 유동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유동자산에 속하는 거는 뭐하고 뭐가 있어요? 재고자산하고 당좌자산 있죠. 예. 당좌자산, 재고자산이 유동자산입니다. 보기 보시면 1번 당좌, 3번도 당좌, 4번도 당좌자산이네요. 예, 정답은 기계장치네요. 우리 유동자산의 종류 알고 계시죠? 유동자산은 당좌, 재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은 뭐뭐 있어요? 예, 투자자산, 유형자산, 외우셔야 돼요. 이렇게 무형자산, 그 다음에 기타, 비유동자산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외우시면 돼요. 예, 기계장치는 유형자산, 즉 비유동자산에 속하는 겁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